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카카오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가 오르는데요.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좀 다시 보자. 소프트웨어 관련주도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구독을 백 명 이상 누르시면 추천, 추천주 드린다고 했는데 오늘 반드시 추천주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도 구독을 꼭 백 명 이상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도 추천주를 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의 실력을 저는 충분히 검증시켜 드리고 싶어요. 이미 검증은 됐습니다. 백칠십 종목 넘게 추천드려서 열여섯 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났다는 거는 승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 건데 이거는 거의 압도적인 승률이다. 여태까지 제 유튜브 추천주를 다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 유튜브 강남선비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주가 전망해 보도록 할 건데 최근에 엘에스전자아시아하고 클라우드에어까지 추천드렸었는데 엘에스전자아시아까지 아시아는 굉장히 실적이 전망이 좋다. 그래서 구천 원 이하에서는 넉넉한 마음으로 들어가시면 누구든 수익이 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어, 굉장히 쉽게 쉽게 수익이 나죠. 굉장히, 굉장히 쉽게 쉽게 수익이 나는 건 제 실력이 훌륭한 건 절대 아니에요. 그게 절대 아니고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답답해서 하는 얘기인데 카카오 주가 전망하기 전에 저는 이렇게 매출이 증가할 종목을 추천한다. 그러니까 답답해서 정말 하는 얘기가 두산중공업 제가 영상에서 최근에 최근에 두산중공업 영상에서 제가 이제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지지하고 한바탕 오를 것이다 얘기를 드려가지고 어 이렇게 올랐는데 어떤 사람들이 또 이거를 대다수의 저의 회원들은 감사하다, 감사하다는 인사 못할 망정 이런 걸 또 비, 비아냥되는 그 사실은 제가 이제 이런 거 비아냥될 정도면 사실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이라고 생각해요. 주식 한지 겨우 삼, 삼, 사 년도 안 된, 정말 제, 제가 이제 저는 주식을 십육 년, 십칠 년에서 그, 어, 우리 성인, 나, 우리 그 인간의 나이로 따지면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주식으로 치면 뭐 고등학생, 뭐 대학생 정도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주식으로 치면. 근데 주식 유치원생도 아닌 존재. 주식, 주식 유치원생도 아닌 거죠. 주식을 삼 년도 안 했으면. 주식 유치원도 아니면은 공부를 해야 되는 건데, 예를 들어 여기서 이제 저가, 조, 종가, 저가, 오천, 여기 저가가 얼마예요? 오천팔백사십 원이죠. 오늘 오천팔백이십 원이니까 지지가 안 됐다. 하루 더 떨어질 수 있다. 그래서 하루 또 더 떨어졌다. 여기서 급등 나왔잖아요. 근데 이런 거를 배울 생각은 하지 않고 그냥 비아냥대고, 죄송한데 그 비아냥대시는 분들은 그냥 유료로 가입하세요. 깔끔하게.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살 길이에요. 솔직히 말씀. 카카오 주가 전망 해드리기 전에 카카오 주가 전망 어제 뭐라고 했, 말씀드렸냐면 이제 만약에 십사만 원이 지지가 되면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다. 정말 수, 수익 축제 파티, 수익 축제 파티인데요. 여러분들 축제, 어, 여러분들이 일부가 되신 점 축하드리고 싶고, 저는 사실은 이제 십삼만 원하고 이런 라인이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생각하는 게 아니고 제, 그냥 제 데이터를 믿으시면 되겠어요. 어, 기존에 제가 십만 오천 원과 십일만 원 사이에서 단기적으로 반등 줄 가능성이 있고, 사더라도 여기서 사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물리지 말고 십일만 원 밑에서 사는 전략으로 사라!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듣고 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갑자기 카카오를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앞으로 미국의 카카오 엔터가 상장을 앞, 그 지금 계획하고 있고, 카카오뱅크 우리나라 상장하려고 폼 잡고 있는데, 제, 지금 제가 보니까 제이와이피, 에스엠 이런 것들이 굉장히 급등했어요. 급등하고 나서 이거를 설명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에스엠하고 제이와이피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했냐, 이걸 좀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오늘도 뭐 백오십만 원 벌었다, 여기 이십만 원, 삼만 원 벌었다, 여기서 보시면은 십칠만 원 벌었다, 그래서 뭐 오십만 원, 여기서 오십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벌었다 벌었다 벌었다. 매일 꾸준하게 몇십만 원, 백만 원, 십칠만 원, 뭐 이렇게 사십육만 원, 뭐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돈을 벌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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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증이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가 핵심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자신이 없다면은 결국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게 도움이 되는데요. 저는 사실 엔터에 대해서는 삼월 말부터 말씀드렸는데 그때 삼월 말에 제가 추천했던 게 하이브입니다. 메타버스 실제 수요주가 되는 거는 결국에는 하이브 같은 경우는 제가 추천드린 게, 이건 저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강남선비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잠시 후에 유튜브 추천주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잠시 주목해 보세요. 제가 추천했던 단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추천했던 위치는 여기, 여기, 여기 정, 정확히 총 세 번입니다. 근데 그 세 번마다 사자마자 급등이 나왔다는 거예요. 사자마자. 그쵸? 그러면 뭐냐면은 이때 당시에 세상의 흐름, 엔터주는 코로나 이슈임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증가하고 있었다. 그런데 그 대장주는 당시엔 하이브였다. 근데 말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에스엠이 최근에 실적이 급증했어요. 그래서 실적이 실적 발표하는 데가 이 시점이었어요. 오월 십칠일. 오월 십칠일부터 제가 브리핑을 해드렸던 게 뭐냐면, 그 전부터 브리핑했지만 일 분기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거의 열 배 가까이 흑자 전환했고 당기순이익 매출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 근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부터는 아주 무난하게 큰 성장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면서 여기 바닥권에서 꿈틀꿈틀꿈틀 올라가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때 다시 사월 이십이일이었고 여기서 보시면은 그쵸, 오월 이십일, 그쵸? 오월 이십일 여기서 보시면은 그쵸? 오월 이십일 여기서 보시면은 그쵸? 일단은 절반 매도하고 최종 목표는 사만 육천 원으로 가자. 그리고 제이와이피, 에스엠, 그러니까 제가 하이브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삼월부터 코로나 이후 최대 이슈는 엔터라고 말씀드리고 당시 추천주 하이브인데 지금은 제이와이피, 에스엠을 보는 게 맞다. 오월 이십일 이때. 그러면서 최대 목표치는 에스엠 최종 목표치는 사만 육천 원이다. 딱 찍었어요. 자, 오월 이십일. 그러면서 제이와이피 엔터도 실제로 추천할 거고, 제이와이피 엔터는 이제 못 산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여기서 다시 추천드렸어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 삼만 팔천 원 부근에서 다시 추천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때 제이와이피 에스엠을 무조건 무조건 사야 된다. 그 솔직히 집중 추천주였어요.
제가 계속 이 얘기만 했어요. 물론 이제 다른 종목, 솔직히 이제 이미 다 올라갔으니까 이녹스 첨단 소재 같은 경우 제가 이제 이때 당시에 계속 추천했던 종목인데 벌써 뭐 제가 추천드리고 뭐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지고 오늘 회원도, 회원분들이 굉장히 감사하다, 감사하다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결국에는 이런 꾸준한 수익, 꾸준한 수익은 백오십만 원, 뭐 이십삼만 원, 뭐 십칠만 원, 뭐 이런 오십만 원, 여기서도 보시면 여기서 어 오늘 뭐 사자마자 구 퍼센트 벌었어요. 뭐 오십만 원 벌었다. 이런, 이런 인증들. 그죠? 그쵸? 오십칠만 원, 그쵸? 이런 인증들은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수익은 결국에는 어, 제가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독서실 끊으실 때 왜 독서실 끊습니까? 공부를 많이 하려고 독서실 끊습니다. 독서실 다니면 공부량이 달라집니다. 헬스장 다니시면 운동량이 달라져요. 몸, 몸짱 되는 거예요, 몸짱. 여러분 몸짱. 저는 이제 뭐 헬스장 안 다니니까 몸짱은 아닙니다만. 그죠? 몸짱 되는 겁니다. 뭐, 후! 그쵸? 근데 브이아이피 가입하시면 주식 능력이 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카카오, 카카오 왜 오릅니까? 카카오 제가 언제 매도하라고 했습니까? 카카오 매도하지 말라고 했어요. 저는 카카오는 개, 계속 올라간다고도 얘기하기는 어, 어, 어렵지만 좀 어렵다. 나는 어렵다. 근데 카카오를 매도하는 건 잘못됐다. 그거를 제가 오월 사일 인터뷰에서 말씀드렸어요. 오히려 사야 되는 쪽으로 봤다. 그게 뭐냐면은 제가 지난 영상들을 강남선비 인물 포커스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나와요. 그래서 지금 소프트웨어들 이렇게 올라가는 거 제가 이 말씀드리고 제가 뭐 이렇게 자랑 좀 하는 이유는 유료 가입시키려고 하는 것도 맞지만 팁을 드리고 싶어요. 무슨 팁이냐? 플랫폼임. 플랫폼이에요. 인터넷, 소프트웨어, 플랫폼, 이커머스 이런 쪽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신세계가 어디를 인수했어요? 이베이를 인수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걸 어떻게 보셔야 돼요? 아니 신세계가 바보가 아니잖아요. 인터넷이라는 거예요. 결국 인터넷, 인터넷, 모바일, 모바일, 모바일. 모바일로 모든 것들이 통한다. 여러분들도 모바일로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으로 띡띡띡띡 해서 강남선비 유료방을 가입할 수 있는데요. 일단은 제가 유튜브 추천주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희소식 하나 안내 드릴 거예요. 오늘부터 일요일까지 이벤트 진행합니다. 오늘부터 일요일까지 진행하는데 선착순은 딱 열 명만 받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내일까지, 내일 끝, 끝날 수 있어요. 목요일, 금요일 끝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삼십삼, 두 달에 사십사, 넉 달 칠십칠, 여섯 달 구십구예요. 그래서 어차피 가입하실 거면 빨리 가입하는 게 좋은데 하루에 칠천삼백 원, 하루 오천오백 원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이 단가에 가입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건 뭐냐? 강남 장사꾼이라고 욕하던 사람한테 하루에 팔십만 원 이렇게 보여요. 물론 이제 최소 한 달은 들어와서 공부를 일단 하셔야 돼요.
공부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들어오자마자 막 바로 수익이 많이 나고, 저는 그런, 그런 장담을, 여러분들이 매매를, 매수를 못 하는데 어떻게 그거 합니까? 제가 뭐 사러 가면 빨리빨리 사야 되는데, 어떤 골프용품 업체 사러 가면은 그거 사야 되는데 안 사면은 돈 못 법니다. 벌써 이 퍼센트 올라갔고 앞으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가면은 그때 늦어요. 지금 사야 돼요. 지금 빨리 와서 유료방 빨리 와서 살 생각을 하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봐주시고, 강남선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강남선비 믿지 말고 강남선비가 추천하는 종목의 기업의 재무제표 실적 상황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씨제이이엔엠 같은 경우도 제가 실제로 추천했던 게, 왜 자꾸 제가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 얘기하냐면, 제가 요즘에 유로 이천이십을 보는데 티빙을 결제하지 않으면 볼 수 없어요. 앞으로 시대는 그렇게 바뀌는 겁니다. 티빙을 결제하지 않으면 내가 보고 싶은 가장 재밌는 프로그램을 볼 수 없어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은 이 가치가 하늘로 치솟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바닥권에서 막 여기서 이미 올라왔는데, 아, 여기서 이제 다 끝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티빙을 언, 티빙을 한다. 자, 씨제이이엔엠 오월 십이일날 추천했습니다. 씨제이이엔엠 십사만 오천에서 십사만 팔천 원, 오월 십이일에 어, 내려오면 중장기로 사라. 디오도 삼만 칠천 원에 사라고 했어요. 그쵸? 디오도 뭐예요? 임플란트인데 디지털 임플란트. 이 시대가 바뀌었어요. 저도, 저도 뭐 이제 나중에 나이 들면 임플란트 하겠는데, 고령화, 고령화는 우리나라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중국도 이루어집니다. 뭐 중국에서 디지털 임플라, 임플란트, 뭐 수은 관련주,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이미 늦었죠. 이미 유료방 와서 여기 삼만 칠천 원에 샀는데, 디오를 우리는 디오 삼만 칠천 원에 샀을 타임, 여기 어디, 저, 저기 최저점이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없는 분들 계속 사라. 씨제이이엔엠. 씨제이이엔엠 십사만 오천 원, 십사만 팔천 원, 오월 십일일부터 계속 추천했어요. 오월 십일일부터 계속 추천했어요. 오월 십일일부터 계속 여기 내려오면 사라. 여기 내려오면 계속 사라. 그쵸? 추천드리자마자 뭐냐면 중장기 관심 필요, 일 분기 실적 호조, 십사만 원 추가 매수계, 십사만 원까지 내려오면 더 사라. 그리고 티빙 동시은행 뭐 이런 거. 그래서 제이티비 스튜디오 콘텐츠는 물론 티빙 오리지널 제품 확대하며 콘텐츠 경쟁력 강화, 이백오십만 명 회원 보유, 네이버 멤버십으로 강한 유통 파트너 확보. 그래서 오월 십일일에, 그래서 일 차 목표는 십육만 원, 이 차 목표는 십칠만 오천 원. 그쵸? 이런 식으로 먹는다. 이 직장인 초보자는 손댈 게 없어요. 사놓고 그냥 기다리시면 그냥 수익인 거예요. 그쵸? 물론 리스크 관리는 다 도와드려요. 왜냐? 여러분들이 손실, 손실 나면 안 돼요. 그건 저는 기계적으로 해요. 마이너스, 그러니까 뭐 손실, 손실이 어디서 났냐 이거예요. 제가 추천한 가격대에서. 그쵸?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는 다 선생님들, 여기 지금 오십 대, 칠십 대 선생님들 이렇게 보시죠? 오십 대, 칠십 대 선생님들께서 이런 씨제이 이엔엠에 올라가는 스토리를 모르고 미리미리 알렸으면은 하루에 오천오백 원, 하루에 칠천삼백 원이 아깝지 않아요. 여러분이 독서실 다니시면 어렸을 때 독서실 다니 내 자, 내 자녀들에게 독서실 다녀라, 학원 다녀서 공부 열심히 하라. 공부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어? 헬스장을 다니는 거 운동량이 달라져요. 브이아이피 가입하는 거는 주식 능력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식 실력이 달라지고 주식 수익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열, 열 보시면은 이 가격대로 가입을 하고 싶다. 저는 장사꾼 맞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저를 장사꾼이라면은 여러분이 저 장사꾼을 부르는 게 맞고요. 장사꾼이면 뭐 좋은 서비스를 해드리고 유료 가입을 시키는 게 장사꾼인 거예요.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이로 문자로 성함만 남겨주세요. 이벤트 끝나면 한 달 사십사, 두 달 칠십, 넉 달 구십구로 바뀝니다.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 자, 카카오 주가 전망 하라고 했는데 제가 이게 자꾸 이벤트 얘기해서 죄송하고요. 이제 카카오 주가 전망 계속 해드리면 저는 이제 기존에 뭐라고 했냐면 이십만 원까지는 직행할 가능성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걸 어떻게 보셔야 되면 십일만 원에서 지지해가지고 이십만 원까지 가냐, 이게 이제 포인트예요. 보통 이제 주식이라는 게 움직일 때는 어, 세력들이 들어오잖아요. 세력들이 왜 들어옵니까? 왜 들어와요? 세력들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먹으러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 모든 주식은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때는 이만큼이 올라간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만큼도 보시면 여기서도 이만큼, 그쵸? 그러면 지금도 여기서 보시면은 최하로 십육만 원, 십칠만 원까지는 그냥 달리는 겁니다. 그리고 주식을 이렇게 단순하게 해석해서 보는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시가총액으로 분석해요. 그러니까 육십삼 조인 회사가 과연 백 조까지 갈 가능성이 있느냐? 아, 그걸 그건 좀, 그건 좀 오버일 수 있어요. 삼성전자로 조금 비교를 해볼 만한데 삼성전자 지금 오백 조잖아요. 근데 카카오가 과연 백 조까지 가느냐? 아, 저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저는 잘 그냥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전에도 뭐라고 무슨 얘기했냐면 카카오를 십일만 원대에서 제가 무슨 얘기했냐면 카카오가 삼성전자 두 배 가는 것보다 빠르다. 카카오 두 배 가는 게. 그런 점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 카카오 너무 축하드리고 싶고 카카오만 볼 게 아니고 네이버 뭐 네이버 카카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지금 우리나라 인터넷 관련주 중에 굉장히 좋은 기업들 많아요. 지금 사놓으면은 그 하반기 때 크게 먹을 주식들이 많고 그건 이제 유료로만 안내드릴 거고, 여러분들 이제 제가 유튜브 추천주 안내해드린다고 했는데 제가 단타로 한번 어 뭐 안내해드릴까 하는데 단타로 뭐 하나 추천드릴게요. 케이엘 한번 해보세요. 단타예요. 단타 케이엘 같은 경우는 지금 사천육백오십 원, 사천오백오십 원에서 단타로 지지하려는 힘이 셉니다. 어, 물론 이제 제 그 제 얘기를 들어서 안 될 수도 있어요. 솔직히 안 되고 그냥 사천사백 원까지만 밀릴 수도 있습니다. 마이너스, 그러니까 사실 때, 사실 때 사천육백오십 원이라고 하면 사천칠백 원 밑에부터 이제 조금 일부 사시고, 사천육백 원 부분 사시고, 사천오백 원 부분까지 사시고, 어떻게 하냐? 사천사백, 사천사백 원까지 지지가 안 되면은 마이너스 삼사에서는 손절 친다는 개념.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클라우드웨어 같은 경우 제가 최근에 추천을 드렸었는데 솔직히 뭐라고 했냐면 제가 추천드린 단가 부근에서는 지지하고 이렇게 빵빵 올라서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기가 어떻게 분산을 해서 내릴 때 겁을 먹지 않고 사느냐의 포인트를 잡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클라우드웨어는 솔직히 약간 중소형 잡주 성향이 있는데 최근에 일 분기 실적은 괜찮았지만 더 오를 가능성도 있죠. 솔직히 말하면 이건 이제 삼천 원 돌파하는 게 목표겠죠. 근데 근데 이거 사실 제가 어 여러분들 솔직히 말씀드린 유튜브에서는 조금 어려워요. 그거 이건 인정하자고요. 그러니까 엘에스전선아시아 같은 거 안전한 거 해드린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백 명 눌러주시면 케이엘에 이어서 다음 추천주를 다음 영상에서 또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영상에서 또 백 명 눌러주세요. 저는 약속 지킵니다. 이번 주에만 벌써 세 개의 추천주 드렸어요. 원래 구독, 좋아요 백 명 눌러주신 영상이 두 개뿐이 없어서 주, 주, 추천주 두 개 드려야 되는데 제가 자꾸 광고만 한 게 미안해서. 강남선비는 백팔십 종목 가까이 추천드려서 열여섯 종목 빼고는 다 수익이 났다는 점, 여러분들이 제 추천주만 여태까지 기록을 하고 공부를 하셔도 공부가 많이 들어요. 비판하는 댓글 달 시간에 공부 좀 하세요. 그게 이제 제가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어르신들께서 반드시 인정하셔야 될 부분은 강남선비는 어, 자타공인 검증됐다는 점. 그 검증된 게 뭐냐면은 이제 어떤 회원분께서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여기서 링티 선물해 주셨어요. 링티 선물해 주시면서 이제 이렇게 보셨어요. 일 년 조금 넘게 선비님과 함께 하면서 매달 꾸준하게 수익 내는 감사합니다. 친필로 이렇게 써주신, 너, 제가 너무너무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드려요. 새벽님께서 다른 일인방이 아닌 강남선비 일인방과 인연이 된 걸 항상 감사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열, 열, 올여름 유난히 더울 듯하네요. 선비님과 한, 그쵸? 이렇게 산모하게 이런 식으로, 그쵸? 이런 식으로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여기서도 보시면 이제 사실 여러분들이 누구나 알만한 에스케이 테크놀로지, 이걸로 손실난 사실 개인 투자자들도 꽤 물리신 분들 많아요. 상따 못해가지고 뭐 물렸다 이런 분들 많으신데 죄송한데요. 이게 왜 물린 사람들은 왜 물렸는지 제가 지금 잠깐 안내해드리면 피에스알이 굉장히 고평가인 상태에서 상장했기 때문에 내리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내릴 줄 누가 알았겠냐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냥 동전 양면 같은 거예요. 카카오게임즈처럼 막 급등할 수도 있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기차 이차전지 관련주, 소재 관련주 중에 굉장히 피에스알이 굉장히 고평가 value였기 때문에 거의 반토막 가까이까지 급락 나왔다가 내려간, 이거는 뭐 상식적인 부분인데 뭐 이거를 누가 설명, 설명을 못하는 게 바보, 죄송한데 이제 제가 말이 심했는데 설명을 못하는 게 실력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저희 회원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수익이 좀 꾸준하다. 이렇게 뭐 몇만 원을 벌던 뭐 몇십만 이제 들어오시자마자 뭐 얼마 어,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한국 정부 인증도 두 번 추천해서 두 번 다 수익 났어요. 어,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런 식으로 삼십사만. 와, 정말 신기한 게 선비님 종목은 결국은 올라가네요. 이렇게 종목에 대한 신뢰도가 높으니 믿고 추가 매수 매집할 수밖에. 이분께서도 저랑 이제 하셔가지고 일 년 이상 하신 선생님이신데, 어, 저랑 이제 나이대가 비슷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벤츠 사셨다는 거예요. 저랑 해가지고 여기서 돈 벌어서. 그래서 최근에 제 유튜브 추천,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 이제 뭐 댓글이 나와요. 보시면 가입 육 개월 된 초보였는데 예전에 회원을 그 보시고 항상 많이 배우고 수익 내 보답해드리는데 길이 알바같이 댓글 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바가 아니라는 거죠. 이분도 이제 여기 어, 계시는 분이신데 여기서 보시면은 그리고 이분도 사정이 있어서 잠깐 주식 못하다 오자마자 선배님, 그렇죠? 국가의 선배님은 국가에서 보호해야 될 거예요. 사실 과찬이십니다. 제가 뭐 솔직히 증권 전문가 중 가장 겸손한 강남선비, 실적주로 사람 끌어모으는 사람, 작전주로 사람, 그쵸? 저는 실적주만 주고 다른 어떤 사람들은 뭐 작전주로, 사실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잘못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이제 유튜브에서 어, 유사투자 빨리 막 추, 추천주 받으시러 와라 막 이러는 사람들이 나쁘게 보일 수는 있는 건 저도 인정하고, 그런 어 그렇지만 제가 이제 주식으로 실질적으로 제대로 수익이 난다는 거는 차타 공 검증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추천주를 백칠십, 백팔십 종목 가까이 드렸으니까. 직장인 초보자입니다. 매일 수익이 난 거 정말 신기합니다. 손절 못해서 손실인 종목도 있는데 기업이 좋으니 크게 걱정은 안 합니다. 그렇죠? 어, 선비님 종목도 정말 최고예요. 오, 구 개월째인데 강남 선비 없는 주식은 생각을, 왜냐면 실적주를 이제 집중적으로 좀 드리니까요. 최근 영상, 최근 영상, 최근 영상, 이 영상에서 댓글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여러분들 다 축하드리고 싶고요. 카카오가 오르는 거는 결국엔 이제 엔터, 뭐 인터넷 업종, 그런 소프트웨어 관련주 그런 것들이 오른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는 이미 조금 조금씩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회원분들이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는 하루에 결국 백삼십만, 백오십만 원 나는 사람은 하루에 백오십만 원 날 만큼 이렇게 많은, 그 여기서 보시면은 그렇죠. 오늘도 감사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일하면서도 오늘 수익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불특정 다수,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이벤트는 일요일까지만 진행하는데요. 선착순 열 명만 받을 계획이기 때문에 오백이십 명 있는 회원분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현명한 선택일 겁니다. 이벤트는요, 이번 주 일요일까지고, 이 하루에 칠천삼백, 하루 오천오백 원 내면서, 어, 하루에 밥값 내면서 이 정도로 수익을 낸다면은 그게 현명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걸 참고하시고요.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 짓겠습니다.